오늘은 중국어의 다양한 복문 가운데에서도 虽然但是 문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虽然但是 문장은요, 비록 뭐뭐뭐 하지만 그렇지만 뭐뭐뭐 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문장인데요. 이미 발생한 사실에 대해서 어떠한 전환 관계를 설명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虽然他又高又帅，但我不喜欢他. 비록 그가 키가 크고 잘생기기는 했지만 그렇지만 나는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입니다. 虽然分手了，但我们可以做朋友. 비록 헤어지기는 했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친구가 될 수 있다. 두 문장 모두 다 외모가 출중하면은 모두 다 좋아할 거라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전환관계를 설명하고 있고요. 헤어지게 되면은 서로가 얼굴을 안 볼 것 같지만은 그렇지만 친구까지 될 수 있다라는 전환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虽然但是 문장과 비교를 하면서 볼만한 문장이요. 即使也 문장입니다. 느낌이 비슷합니다. 即使也 문장은요. 설령 설사 뭐뭐뭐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뭐뭐뭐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문장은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에 대한 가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위에 虽然但是가 이미 발생한 문장이라면 即使也 문장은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에 대한 가정을 나타냅니다. 그렇지만 둘의 관계는 모두 다 전환을 나타내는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을 即使也 문장으로 바꿔보겠습니다. 即使他又高又帅，我也不喜欢他. 설령 그가 키가 크고 잘생겼다고 할지라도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두 번째 문장도요. 即使也 문장으로 바꿔보면은요. 即使分手了，我们也可以做朋友. 설령 헤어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친구가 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문장 모두 다 전환관계를 나타낸다고 했는데요. 차이점은 위의 문장은요, 이미 발생한 사실, 아래 문장은 아직 발생하지 않은 가정이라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면 확실하게 그러한 느낌이 드러나는데요. 虽然分手了라는 문장은요, 비록 헤어지기는 했지만 이라는 것은 이미 헤어진 상태입니다. 即使分手了라는 문장은요, 아직 헤어지지 않았는데 설령 헤어지는 상황이 발생한다고 할지라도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의 문장은 이미 발생한 사실에 대한 거, 아래 문장은 아직 발생하지 않은 어떠한 일에 대한 가정을 말하게 됩니다.
虽然但是 문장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虽然但是는요, 비록 뭐뭐뭐이지만 그렇지만 어떠어떠하다라고 전환관계를 나타내는 문장이라 그랬습니다. 이미 발생한 일에 대한 거고요. 尽管但是라는 구문 역시 비록 뭐뭐뭐 하지만은 그렇지만 뭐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똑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구문의 형태만 다르게 취하고 있죠. 虽然我们见过面，但是不熟悉. 비록 우리가 만난 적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익숙하지는 않다. 이 문장을요, 尽管但是 문장에 맞춰가지고 조금 비슷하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尽管我们见过面，但是他不理我. 비록 우리가 만난 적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그는 나를 상관하지 않는다, 즉 모른 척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두 문장에서 느껴지는 것은요, 밑에 문장이 좀 더 강한 어감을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익숙하지 않다라고 표현을 해봤고요. 나를 모른 척한다라고 표현해봤습니다. 좀 더 강하게 어감을 전달할 수 있는 게 尽管但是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또 이 尽管 글자는요, 따로 떼면은요, 부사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저하지 말고 얼마든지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데요. 부사의 형태로도 예문을 보겠습니다. 你有什么困难？你尽管说. 너에게 무슨 어려움이 있다면 너는 얼마든지 말을 하여라. 또 전환관계의 구문 중에서요, 固然但是라는 구문도 있습니다. 固然但是 구문은요, 물론 뭐뭐뭐 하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뭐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固然但是 문장에서의 느낌은요, A를 인정하기는 하지만 A를 인정을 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B 또한 인정을 해야 한다라는 어감을 전달합니다. 그래서 비교적 가벼운 전환의 어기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固然는요, 的确,确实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的确, 확실히입니다. 确实, 역시 확실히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위에 두 문장인 虽然과 尽管을 이용한 전환관계의 구문과 아래의 固然을 이용한 전환관계의 구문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위에 두 문장은요, 접속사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주어 앞도 뒤도 모두 다 놓을 수 있습니다. 아래의 固然은요, 부사입니다. 그래서 주어 뒤에만 놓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固然但是 문장도 예문을 보겠습니다. 有钱固然很好，但是钱不是万能的. 돈이 있으면 물론 좋기는 하지요. 그렇지만 돈이 만능인 것은 아닙니다. 그럼 작문 연습 造句를 해볼게요. 중국어는 비록 어렵지만 그렇지만 재미있다.
汉语虽然很难，但是很有意思。汉语虽然很难，但是很有意思。 그는 아주 많은 술을 마셨지만 그렇지만 취하지는 않았다. 他虽然喝了很多酒，但是没醉。他虽然喝了很多酒，但是没醉。 그는 비록 월급이 높지는 않지만 그렇지만 소비는 오히려 적지 않다. 他虽然工资不高，但是消费却不少。他虽然工资不高，但是消费却不少。 나는 비록 바쁘지만 그렇지만 여전히 시간을 내어 너를 보러 온다. 我虽然很忙，但是还是抽出时间来看你。我虽然很忙，但是还是抽出时间来看你。 이 명품백은 비록 가격이 높지는 않지만 그렇지만 나는 살 수가 없다. 这个名牌包虽然价格不贵，但我买不起。这个名牌包虽然价格不贵，但我买不起。 보통 경제적인 여건이 안 될 때 买不起를 쓰고요. 물건이 없어가지고 못 살 때는 买不到라고 쓴다고 가능보어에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학교는 비록 집에서 매우 멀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그는 매일 걸어서 학교에 간다. 学校虽然离我家非常远，但他每天走路上学。学校虽然离我家非常远，但他每天走路上学。 이번 시험에 좋은 성적을 취득하지 못했지만 그렇지만 나는 결코 낙담하지 않는다. 这次考试虽然没取得好成绩，但我并不灰心。这次考试虽然没取得好成绩，但我并不灰心。 요 몇 년 비록 아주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그렇지만 나는 여전히 견뎌내었다. 这些年虽然经历了很多苦难，但我还是熬过来了。这些年虽然经历了很多苦难，但我还是熬过来了。
비록 대학을 졸업하기는 했지만 그렇지만 여전히 일자리를 찾아내지 못했다. 虽然大学毕业了，但还是没找到工作。虽然大学毕业了，但还是没找到工作。 비록 운전면허증을 취득하였지만 그렇지만 여전히 감히 차를 몰고 길을 나설 수가 없다. 虽然拿到了驾照，但还是不敢开车上路。虽然拿到了驾照，但还是不敢开车上路。 비록 아주 많은 좌절을 당했지만 그렇지만 시종 포기하지 않는다. 虽然遭受了许多挫折，但是始终不放弃。虽然遭受了许多挫折，但是始终不放弃。 비록 첫 번째 만남이지만 그렇지만 늘 아주 오랫동안 알고 지낸 것 같이 느껴진다. 虽然是第一次见面，但是总觉得认识很久了。虽然是第一次见面，但是总觉得认识很久了。 비록 내가 잘못을 인정하였지만 그렇지만 그는 나를 용서하지 않는다. 虽然我认错了，但是他不原谅我。虽然我认错了，但是他不原谅我。 비록 그는 나에게 아주 잘해주지만 그렇지만 나는 그에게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 虽然他对我很好，但是我对他不动心。虽然他对我很好，但是我对他不动心。 비록 너가 말을 하지 않지만 그렇지만 나는 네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안다. 虽然你不说，但是我知道你要说什么。虽然你不说，但是我知道你要说什么。 비록 우리가 헤어지기는 하였지만 그렇지만 나는 전과 다름없이 네가 행복하고 즐거울 수 있기를 축복한다. 虽然我们分手了，但是我依然祝福你幸福快乐。虽然我们分手了，但是我依然祝福你幸福快乐。 오늘 준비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